네. 네.
네네네네.
네, 지금 들어가죠.
여기 들어갈 때. 나 근데 매지링크도 안 넣고 갔네. 진일라 하느라 그래.
과연 첫눈 때 얼마나 깔지가 궁금한데.
일단 제가 저번 주보다 한 10% 정도 세져가지고.
저도 지금 최종됨 보조 바꿔서 5% 정도 올라가지고.
어, 어,
저는 뭐 스펙 비슷비슷해요. 잠깐만, 나 죽어.
오케이. 김버프 올려야겠다.
3초 정도 남았을 때 슬슬 올리시면 됩니다. 오, 나 해도 가졌어요.
잠깐만.
아이고. 죽을 뻔했.
아, 저 뭔가 아쉽게 극딜을 조금 못 받고 있었구만.
예.
아, 잠깐만.
진짜 빠르네요.
어휴, 왜 죽었어.
아이고.
합쳐서 10분도 안 걸리겠는데요?
미쳤다. 바로 열려, 바로 열려.
바로 날려. 아이고.
가자! 아직 프레이 살아있어요.
공포 안, 공포 안 볼 것 같은데?
네.
공포는 한번 봐도 뭐.
어, 드랍 깨야겠다. 드랍 깁시다, 드랍. 이 새끼 뒤질 것 같은데?
저는 지금 한번 죽어야 될 듯?
아, 조금 아쉽네.
저 한번 죽을게요.
써야겠다.
2번 그러면 올라갈 때 바로 잡나요?
어, 네네.
네.
이번에 바로 잡아요.
어이야.
어, 잠깐만. 어, 야, 나 렉 뭐야.
아이고.
잡았어요.
아무것도 안 뜬데.
떴냐?
아무것도 안 타.
아이고.
이거 너무 가난한데 오늘따라.
어, 쓰레기,
아, 너무 빨리 깨서 그런가?
쓰레기 게임.
<laughs>
제가 지금 저희 버프 지금 저 20분 남았거든요.
<laughs>
그러니까 이게 딱 진일라.